네, 이 갱년기 상열감은 단순히 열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두근거림과 발한 또 불면증을 동반하는 만큼 빨리 치료를 시작해야 할 것 같은데요. 침을 맞고 뜸을 뜨면 원장님, 어떻게 이 열과 화가 좀 가라앉을까요?
네, 한방치료를 통해서 갱년기 상열감이 좋아질 수 있는데요. 갱년기 상열감의 주 원인은 의학적으로는 에스트로겐이 부족하기 때문에, 난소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라고 알고 있는데, 한의학적인 갱년기 상열감의 원인은 신허입니다. 말씀드린 신장의 기능, 즉 비뇨계, 생식기계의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특히 어, 음과 양 중에서 음적인 부분이 많이 약해지고 음이 부족해지면 상대적으로 양이 위로 뜹니다. 그런데 열은 위로 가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가슴과 얼굴, 등 쪽으로 자꾸 덥고 안면 홍조가 생기고 땀이 나는 것이죠. 여기에 만약 스트레스까지 더해진다면 뭐 사춘기 자녀가 있다든지 직장 스트레스, 가정 불화 등 이런 스트레스가 있다면 간의 기운이 뭉치는 것이 더해져서 이 뭉친 곳에서는 또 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울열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상열감이 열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근거림과 땀, 그리고 불면을 동반하고 자다가 이 열감과 땀 때문에 깨는 경우도 많습니다. 갱년기 상열감을 한방 치료하기 위해서 내원하는 경우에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얼마나 치료하면 이 증상이 좋아지나요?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만약 내원하셨을 때 시점이 증상이 시작되었을 때 시점으로부터 오래되셨을수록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립니다. 치료 기간은 보통 증상이 나타난 기간의 이분의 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증상이 나타나자마자 내원하신 경우에는 한두 달 만에 좋아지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시작되자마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한약을 먹으면 바로 증상이 좋아지는가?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체질에 따라서 또 생활 습관에 따라서 성격과 직업 등에 따라서 이 증상의 정도도 다르고 한약을 복용했을 때 이 호전이 되는 속도도 달라지고 또 증상의 지속기간도 달라집니다. 가장 좋은 것은 예방인데요. 이 노화 갱년기는 적어도 늦어도 삼십오 세부터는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생활과 운동, 또 이제 체질에 맞는 한약을 주기적으로 육 개월 정도 간격으로 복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갱년기에 상열감으로 많이 오시지만 이 갱년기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은 우울감 또 화병 증상 때문에 내원하신 경우도 많은데요.
이 갱년기 우울은 폐경 전의 경제적인 문제, 남편과의 불화, 시댁과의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가정, 환경적인 요인에 갱년기 증상이 겹치면서 우울과 화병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이 한방치료의 좋은 점은 한약과 침뜸, 태반약침 같은 치료가 신체적인 증상, 땀과 상열감, 홍조 이런 것만 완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증상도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여성은 일생에 두 번 정도 자기 체중을 관리하지 못하고 이제 체중이 증가하는 큰 두 번의 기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임신과 출산입니다. 출산을 하고 나면 평균적으로 삼 킬로그램 또 그 이상의 체중 증가가 있죠. 두 번째가 바로 이 폐경인데요. 평소처럼 먹었는데도 살이 찐다, 특히 뱃살이 자꾸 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갱년기에 비만이 많이 오는 이유는 바로 에스트로겐 결핍 때문인데요. 에스트로겐은 지방을 분해하는 효능도 있고 또 당 흡수가 덜 되도록 하는 그런 효능도 있고 또 엉덩이와 허벅지, 피하에 지방이 쌓이게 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데 에스트로겐이 결핍되면서 지방 분해도 덜 되고 당 흡수는 증가되고 엉덩이와 허벅지에 쌓이던 지방이 오히려 복부 아랫배 쪽에 많이 쌓이면서 상대적으로 다리 쪽이 평소보다 더 가늘어져서 오히려 무릎이나 허리 쪽에는 더 부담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갱년기에 한방 다이어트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굶지 않는 다이어트가 가장 중요합니다. 굶으면 요요도 많이 오지만 탈모와 골다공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욕을 떨어뜨리는 것뿐 아니라 기초대사량을 높여주고 공복감을 덜어주고 식단을 관리하면서 본인의 민감도에 맞는 적절한 한약을 복용하고 또 심부열 지방분해 치료, 또 지방분해 전침 치료 등을 병행해서 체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